에이아이 분야에 대해서 좀 질문을 하겠습니다. 저는 이 정부가 아, 마크롱 정부를 따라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탄야후를 벤치마킹해서는 안 됩니다. 윤 대통령의 언급 중에 과학기술 대통령이 되고 싶다, 그 말에 저는 주목합니다. 근데 안내자가 필요합니다. 유상임 장관이 그 역할을 하셔야 합니다.
네, 노력하겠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에, 결국 예산과 인재입니다. 어, 에이아이 강국으로 발돋움하기 위해서는 여야가 아, 따로 어, 없습니다. 엊그제 에, 중앙일보 인터뷰를 봤습니다. 유 장관께서 어, 민관이 빠르게 전열을 갖춰 대응하지 않으면 글로벌 인공지능 패권 경쟁에서 어, 뒤처질 수 있다. 에이아이 경쟁 지금이 골든타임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에, 어떤 측면에서 골든타임이라고 어, 느끼고 계십니까?
예, 사실은 더 늦춰지면 진짜 따라가기 어렵다라는 어, 거의 마지막 기회가 아니냐, 이렇게 사실 그런 보관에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네, 참고로 어, 지금 음, 미국의 빅테크 어, 애플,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의 시가총액이 에이아이 선도 기업으로서 일경 사천조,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에이아이 반도체 에, 주력 기업으로서 천삼백조. 그런데 에, 대한민국의 대표 기업인 삼성전자 시총이 사백조 수준. 기업의 위기가 국가의 위기로 이어질 수 있다는 그런 위기감을 느낍니다. 저는 계속해서 어, 이 정부가 또 윤 대통령이 마크롱을 배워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어, 프랑스가 어, 단시일에 이렇게 에이아이 강국으로 주목받고 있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파악하고 계시죠? 뭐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정부가 집중적인 투자를 하고 유니콘을 만들어내고 하는 아주 발빠르게 대처하는 데 있다고 봅니다.
예, 특히 이 지도자의 에이아이 이니셔티브, 대통령의 비전과 집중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작년 유월, 그러니까 일 년 반 전입니다. 마크롱 대통령은 대통령과의 대화, 국민과의 대화를 통해서 미국과 중국에 뒤처지고 있는 건 사실이다. 미친 듯이 에이아이 일 연구와 인재 투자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선도국가로 미국을 추월하겠다 하는 그런 꿈을 밝힙니다. 그리고 실제 중장기 비전을 발표하고 예산을 뒷받침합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프랑스를 지금 에이아이 강국으로 지금 이끌고 있는 원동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미국이나 중국은 정부의 공격적인 투자, 거기다가 민간 투자가 이제 상승 효과를 일으키고 있는데, 비교해 보면 역시 우리는 좀 초라합니다. 아, 국가 에이아이 위원회를 발족하고 이제 분위기는 이제 잡았습니다만 구체성이 좀 모자랍니다. 예를 들면 지금 에이아이 예산서 살펴보면 재작년에 칠천억에서 작년에 팔천억에서 올해 일조 이천억, 이걸 가지고 혁명적인 투자라고 과연 할 수 있을 것인가, 프랑스와 비교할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하는 점에서 저는 여야를 넘어서 다음 주부터 이제 예산 국회로 접어듭니다. 국회는 예산 삭감이 주 권능입니다. 그런데 이 틀을 넘어서야 합니다. 정치적 예산, 불효불급한 예산은 과감하게 삭감하되 이 삭감분을 과감하게 에이아이 투자 분야로 좀 전환하는 그런 발상의 전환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어떻게 동의하십니까?
다른 삭감 문제는 저 제가 참 말씀드리기 어렵고 어, 에이아이 부분은 어, 확실하게 예산 증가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점에서는 이제 그게 가능하려면 관점의 전환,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이 정부와 야당의 협치가 필요합니다. 어, 예산 국회를 주도하는 것은 야당입니다. 그런데 에, 대결과 충돌 국면에서 이런 타협은 이루어지기 어렵습니다. 대화와 타협으로의 에, 정국의 전환도 필요하다, 아, 이렇게 저는 느낍니다. 또 하나 이제 결국 그 사람, 인재, 인력 양성 문제인데요. 최근에 제가 국감에서도 강조했던 것이 중국이 한국을 과학기술 경쟁력에서 앞섰다. 이거는 국가 과학기술 비상사태를 선포할 만큼 저는 위기감을 가져야 한다고 봅니다. 우리가 그래도 그동안 중국을 시장으로 활용한 것은 과학기술력에서 앞섰기 때문인데, 이제 중국이 시장이 아니라 우리가 중국의 시장이 되면 우리의 미래는 없습니다. 덩샤오핑 지도자가 팔십 년대에 그 중국이 보내는 국비 유학생, 미국에 보낸 사람들이 박살받고 돌아오지 않고 전부 현지에 눌러 앉게 되니까 그 정부에서 국비 유학생을 줄이자고 하는 제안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두 배로 늘려라. 언젠가는 중국의 국부가 돼서 자산이 돼서 돌아온다. 미국에서 기른 인재가 지금 중국을 초일류 국가로 끌고 가고 있는 원동력입니다. 에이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과 겨룰 수 있는 힘은 중국에서 자체 양성한 인력이 아니라 미국이 길러준 인재를 중국이 데려다 쓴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자, 어, 우리도 적극적으로 제이 차 해외 두뇌 유치 국가 계획이 필요합니다. 특별한 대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국내 두뇌 유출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과학기술 두뇌들의 사기도 중천해질 수 있습니다. 특별대책 수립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네, 절대적으로 필요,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떤 계획을 지금 생각, 저, 저, 추진하고 있습니까?
이 해외에서 유사한 우리 한인 과학자들을 들어올 수 있는 어, 그런 기반을 마련하는 것, 그다음에 해외 유학생을 아주 우수한 유학생들을 우리가 아, 유치하는 것, 예.
예, 거기다 더해서요. 제가 출연연구소 국감에서 얘기했는데요. 과감하게 출연연구소 연구원, 어, 성과가 있는 연구원들의 정년을 폐지하는 것.
네, 뭐 아주 뛰어난 분들은 이 지금 정년을 어, 연장시킬 수 있는 지금 장치가 이미 있고요. 어, 뿐만 아니라 어, 지금 이 시대에 에이아이나 삼 대 게임 체인저를 끌고 나가는 분들에 대한 확실한 처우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